가 나와요. 행정. 財政行政. 정자는 세이로 읽는 겁니다. 財政行政. 前倒し. 이런 것들을 좀 잘 눈여겨서 들어주시면은 뭐 듣기 부분은 귀로 듣는 게 아닙니다. 집중력 있게 들어요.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듣기 공부는 상당히 어려운 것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들 귀로 듣는다 생각하시면 큰일 오산입니다. 청해는 집중해야 됩니다. 잠시 집중하지 않으면 안 들려요. 그래서 前倒し,財政,行政 이런 단어를 눈여겨서 봐주시면은, 봐달래나? 집중하여 주시면은 아마 요거 듣기가 조금 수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유료화, 유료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올 텐데요. 특히 이런 것들 주의해 주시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質問80。来月から買い物袋の有料化が始まるそうですよ。
え、本当ですか？今年中には始まると知っていましたが、こんなに前倒しされるなんてどうしてなんですか？
買い物袋の有料化で得た資金を地方自治の財政に回して、地方自治経済を回復させる目的らしいですよ。
でも、買い物袋有料化を突然開始するなんて市民をバカにしてるわ。行政にはもっと市民感覚で改革を行ってほしいわ。
상당히 헷갈리시죠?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안 들리셨다면은 한자예요. 한자. 한자의 vocabulary가 이게 상당히 막 중간중간에 들어갑니다. 이런 게 솔직히 좀 들리셨다 하더라도 다른 단어가 약했으면 여러분들 아마 안 들리셨을 거예요. 제가 해부하겠습니다. 来月から買い物袋. 袋 하게 되면 봉투인데 買い物는 쇼핑이죠. 袋. 쇼핑 보자기인데 袋가 袋가 됐어요. 그래서 쇼핑백을 買い物袋라고 그러죠. 다음 달부터 買い物袋 쇼핑백의 유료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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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료화가 始まるそうですよ. 시작된대. 그러니까 그냥 주는 게 아니라 돈 내고 사야 된다는 거죠. 그랬더니 여자가 本当ですか 정말입니까? 아, 今年中には 올해 중에는 始まるとしていましたが 올해 안으로 시작된다고 알고 있었습니다만 했더니 こんなに前倒し 나왔죠? こんなに前倒しされるなんて 아우, 너무 이렇게 앞서서 나온다니 どうしてなんですかどうして 어째서입니까? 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買い物袋の有料化 쇼핑백을 유료화해서 得た資金 들리셨어요? 資金 자금, 얻은 자금을 得る는 얻다 아닙니까? 자금을 地方自治 지방자치, 自治 하면 자치가 돼요. 그래서 지방자치의 財政 재정, 財政に回して 돌려서 地方自治経済を 지방자치 경제를 回復 들리셨어요? 회복입니다. 回復回復させる 회복시킨다는 目的らしいですよ. 目的 목적인 것 같아요.
でも 근데 買い物袋有料化を突然 쇼핑백을 유료화한다라는 거는 突然 돌연 開始するなんて 돌연 개시, 開始 개시한다는 것 따위 なんて市民を馬鹿にしてるわよ. 馬鹿にする 하게 되면 바보로 업신여기다라는 거죠. 시민을 바보로 여기는 거예요. 行政には 행정에는 여기 行政 아까 행정 나왔죠? もっと 좀 더 市民感覚で 시민 감각으로 改革改革 개혁입니다. 改革 개혁을 行ってほしいわ 행했으면 해요 라고 그래서 이렇게 수시로 바뀌는 어떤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안타까움을 여기고 시민의 감각, 시민의 어떤 그 감각을 개혁을 좀 향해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목, 예, 문제를 보면은 女の人は 여자는 買い物袋 쇼핑백 有料化 유료화하는 거에 대해서 についてどう 어떻게 思っていますか 생각하고 있습니까? 하는데요. D를 보시게 되면은 買い物袋 쇼핑백 有料化を予定より 그죠? 유료화를 예정보다 早く 빨리 빨리 説明もなしに 설명 없이 始めたので 시작했기 때문에 不満が溜まっている 불만이 아주 쌓여 있는 거죠. 뭔가 예정이 시점 스케줄 있게끔 해야 되는데 그냥 똑 한다 하고선 시행 팍 하니까 이 여자가 되게 不満 불만이 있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買い物袋란 단어, 쇼핑백, 그죠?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有料化 유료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몰라셨던 것 같은 건 資金 자금 요런 단어. 그 다음에 地方自治 지방자치 요런 거. 그 다음에 経済는 다 아시겠고 회복을 回復라고 했던 거 정리하세요. 回復 요런 단어. 그 다음에 開始 개시 요런 거 해주시면 돼요. 馬鹿にする 바보라고. 그래서 나중에 다시 한번 들으실 때 요런 거 checking해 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이렇게 제가 토막토막 또 이렇게 <laughs> 토막토막 해부를 하니까 단어가 또 푹 낮아져요. 그래서 들릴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여러분 반복해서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 81번부터 84번이 있는데요. 요런 문제는요. 일단 먼저 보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를 먼저 볼 수 있기 때문에 문제를 한번 먼저 보고선 본문을 한번 들어보는 겁니다. 자, 81번에 문제가 뭐 있었어요? このアンケートは何についてのアンケートですか? 이 앙케이트는 무엇에 관한 앙케이트냐? 아, 무엇에 대한 앙케이트인가를 생각하면서 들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 거. 20代30代は最近いつ買い物をするようになりましたか? 20대랑 30대는 언제 쇼핑을 하게 되었느냐? 아, 20대랑 30대, 20대랑 30대 언제 쇼핑을 하는가를 들으셔야 돼요. 자, 첫 문제는 이 앙케이트는 어떤 앙케이트인가?
그죠? 두 번째. 그 다음 20대랑 30대는 쇼핑을 언제 하게 되는가? 언제? 어? 언제? 언제 쇼핑하는가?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문제를 보시게 되면, 어떤 문제입니까? 자, 最近の若者. 최근에 젊은이가 買い物の日時, 일시죠. 日時, 일시. 쇼핑의 일시를 変えた, 바꿨대요. 젊은 사람들이 바꿨는데, 젊은이가 쇼핑을 바꿨어요. 언제? 언제로 바꿨습니까? 일시를 바꿨다고 그랬죠. 그 이유는? 그 이유에 대해서. 그 다음 네 번째는 뭐냐면은, 若者가, 젊은이가 買い物よりも 쇼핑보다도 優先順位, 우선순위. 쇼핑보다 우선순위 되는 게 이게 뭔가를 잘 봐주셔야 됩니다. 考えているもの 생각하고 있는 건 뭐냐라는 거죠. 그래서 1, 2, 3, 4, 5니 앙케이트는 이게 어떤 앙케이트고 20, 30대가 언제 이제 쇼핑을 하게 되는 거고 젊은이가 쇼핑을 하는 데 있어서 일시를 바꿨는데 일시를 바꿨어요. 일시 변경했는데 그 이유는 뭔지, 우선 쇼핑보다 우선시 되는 게 뭔지 요 네 가지를 여러분들 즈음을 싹 싹 맞추셔서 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어떤 앙케이트지? 이게 왜 20, 30대는 언제 쇼핑을 하지? 왜 그 일시를 왜 바꿨는지, 그 다음에 우선 쇼핑보다 뭔가 우선순위가 되는 건가 뭔지를 조금 깁니다. 내용적인 걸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들어보죠.
次は質問81番から質問84番までです。
6月3日付、紙面で日経新聞はアンケートの結果を報じた。それによると、3年前に比べて土曜日、日曜日の買い物を平日に変えた人が全体の16.7%。この割合は20代、30代の女性でとりわけ高く、20代女性で28.9%、30代女性で24.7%に及ぶ。その理由を一言で言えば、せっかくの休日を買い物で潰したくない。土曜日、日曜日に買い物の代わりに増やした時間を聞くと、1位がインターネット、携帯電話、2位が休養、くつろぎで、以下趣味、娯楽、育児、家事、睡眠と続く。ショッピングよりこれらの方が優先順位が上と考える人が増えているのだ。
자, 몇 개나 여러분들 캐치했습니까? 여러분들 많이 캐치하셨다고요? 어휴, 다행입니다. 자, 요런 거 포커스 맞히셨습니까? 그렇죠. 맞히셨으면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6月3日라고 그랬죠. 6월 3일. 특히 6월 3일 자, 紙面で 지면이죠. 紙面 하게 되면 지면입니다. 紙面.
종이 지자를 쓰고요. 紙面, 紙面, 지면에서 紙面で 니케이 신문화 일경 니케이 신문화 일경신문은 アンケートの結果を報じた 그랬어요. 報じ라는 보고했다라는 거죠. 報じる 보고했다. アンケート. 뭘 보고했느냐? それによると 그것에 의하면 3年前に 3년 전에 比べて 비교했어. 아, 土曜日日曜日の買い物 토요일 일요일에 쇼핑을 平日に 평일로 変えた 바꿨다. 또 変えた 바꿨다. 人が 사람이 全体の 전체죠. 전체의 16.7%, 16.7%. 항상 주말에 했는데 이제 평일로 바꿨다라는 게 16.7%래요. この割合 비교죠. 割合. 비율. 그죠? 割合. 그 비율은 20代30代の女性で 20대 30대의 여성으로 とりわけ 특히 とりわけ 高く 높고 20代女性で 20대 여성으로는 28.9% 28.9%. 그죠? 그러니까 주말에서 평일로 바꿨다고 그럽니다. 20대 여성이 특히. 그죠? 30代女性で 30대 여성은 24.7% 24.7%. に及ぶ 及ぶ 하게 되면 이른다라는 거 아닙니까? 及ぶ. 及ぶ 이른다라고 그랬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쇼핑을 여자들이 또 20대, 30대들이 안 하면은 누가 지금 경제가 안 돌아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20, 30대의 모든 상품들이 여러분 스마트폰, 뭐 텔레비전 이런 게 나이 드신 분들이 살 것 같지만 안 그래요. 젊은이들. 지금 왜 여자들이 뭐 나이 드신 분이 왜 빨간 색깔 입고 왜 옷을 입고 그럽니까? 다 젊은이. 그러니까 우린 젊은 사람을 배워야 돼요. 나이 든 사람을 배우는 게 아니야. 젊은이들을 배워야 돼요. 그리고 모든 이 상품이라든가 이런 거는 젊은 사람을 타켓으로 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20, 30대가 벌써 이렇게 유동적으로 쇼핑을 바꾸니까 여기에서 벌어지는 일을 지금 얘기하는 거죠. その理由を一言で言えば 그 이유를 一言 한마디로 말하면은 せっかくの休日せっかく 하게 되면 모처럼만의 이거 아닙니까? せっかくの 그죠? 모처럼만의 그 뭡니까? 그 休日 휴일을 買い物で潰したくない買い物 쇼핑으로 潰す 하게 되면 때우다요. 潰す潰す. 근데 潰したくない 때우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아, 모처럼만에 쉬는데 그때 무슨 내가 쇼핑을 해? 시간 아깝게 그거죠. 潰したくない.
土曜日日曜日に買い物の代わりに 토요일 일요일 대신에 그 쇼핑 대신에 뭘 하고 싶냐? 増やした時間,増やす 늘다, 증가하다 아닙니까? 증가한 시간을 聞くと 들으면 1위가 그 늘어난 시간을 뭘 하는가? 그걸 聞くと 듣자, 또 묻자. 그 일요일, 그러면 토요일 일요일 날 쇼핑했던 그 시간에 늘어난 시간을 뭘 하느냐라고 이렇게 묻자. 1위가 있지. 이가 インターネット, 인터넷 한대요. 검색하고 이런 거. 요즘 젊은 사람들의 특징 아닙니까? 클릭하고 검색하고 막 이런 거 아닙니까? 이 컴퓨터 하나 가지고 뭐 하루 종일 놀라고 해도 놀 수 있는 거. 또 携帯電話. 그죠? 携帯電話. 이 니가 休養, 休養 하게 되면 휴양입니다. 휴양. 휴양. 쉬는 거예요. 네, くつろぎ. 이것도 쉬는 겁니다. 응? 휴양. 휴양. 이거는 또 뭡니까? 뭔가 이렇게 휴식하는 거예요. くつろぎ. 휴식하는 겁니다. 이가. 이까, 이하. 이는 이거고요. 이까대, 이까 취미. 취미 활동이라든가. 그다음에 娯楽, 오락. 娯楽, 오락. 育児, 육아. 육아, 아이를 키우는 겁니다. 育児, 이런 거, 育児. 그 다음에 家事, 가사일을 보는 거. 그 다음 睡眠, 睡眠 하게 되면 수면. 睡眠, 육아, 뭐 이런 거. 続く로 연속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 것들이 순위라고 했어요. ショッピングより, 쇼핑보다 これらの 이것들 쪽이, 方が 이것들 쪽이 優先順位が 우선순위가 上, 上라고 考える人が増えているのだ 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평일날 쇼핑하는 그런 스타일이 점점 점점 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요 네 가지 앙케이트는 어떤 앙케이트입니까? 첫 번째 어떤 앙케이트예요? 자, 4번에 나왔죠? 買い物をする 쇼핑을 하는 日時, 일시가 날과 일시하게 되면 날이죠. 그래서 쇼핑을 하는 날과 優先順位 우선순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쇼핑하는 날이 바뀌었다라는 것과 그 우선순위에 대한 얘기인 거니까 정답은 81번의 정답은 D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82번. 20代30代 20대 30대는 最近 언제 쇼핑한다고 그랬어요? 평일이죠. C번에 있네. 平日. 그죠? 平日. 정답은 C가 되고요. 83번. 그러면은 最近の若者가 최근에 젊은이가 쇼핑하는 그 날을 바꿨던 가장 큰 이유는 어떤 거냐? 그 왜 바꿨습니까? 모처럼 많은 휴일인데, 그죠? 모처럼 많은 휴일인데 그걸 쇼핑의 시간에 투자하고 싶지 않다라는 거죠. 그게 C에 있잖아요. せっかくの休日に買い物したくないから. 그죠? 모처럼 많은 휴일인데 그때 쇼핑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정답은 C가 되고요. 자, 마지막 우선순위 중에서 제일 위가 뭐였습니까? 우선순위 중에서 계속 優先順位가 뭐라고 해요? 아까 インターネット랑 뭐라고 그랬어요? 그죠? 인터넷랑 뭐라고 했어요? 휴대폰. 그죠? 휴대폰. 정답은 B에 있어요. インターネットする時間. 그래서 정답은 B가 정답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듣기 문제도 이게 큼지막하게 나오는 듣기 문제는 문제를 볼 수 있거든요. 듣는 거야, 여러분들. 좀 이제 바로 들어야 되니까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일단 듣기 전에 슬쩍 문제지를 좀 이렇게 보면서 아, 어떤 문제구나라는 걸 이렇게 메모를 딱 해놓고선 들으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vocabulary가 엄청난 vocabulary, 저야 이렇게 쉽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했지만 이 듣기로 이런 엄청난 vocabulary를 여러분들 소화해낼 수 있을까가 이제 여러분들 의문점인데 일단은 이런 형태로서 문제를 형식을 풀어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vocabulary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근데 기가 막히게 vocabulary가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술술술술술 이렇게 들려요. 그게 귀로 들리는 게 아니라 집중을 해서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거듭 내가 아까 독해도 이야기했지만 vocabulary 어휘를 반드시 아주 그냥 임팩트하게 아주 암기해 주시고 여러분들 방법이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잖아요. 그거 잘 정리해 주셔서 여러분들 단어를 좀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게 저의 계속 잔소리 반복된 이야기입니다. 자, 이 정도로 마무리 적고요. 어쨌든 간에 잘 vocabulary 정리해 주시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수고했습니다.